폴란드가 차기 전투기 후보에 한국의 KF-21을 공식 검토 대상으로 올렸습니다. 비교 대상은 F-15EX, F-16, 최신형, 유로파이터, 그리고 F-35. 이 가운데 KF-21이 포함됐다는 점이 주목됩니다. 폴란드가 보는 기준은 단순합니다. 비용 대비 전력 효율. 폴란드는 전투기 2개 비행대를 추가로 만들 계획인데 단순히 강한 기체보다 얼마나 많이, 오래, 자주 쓸 수 있느냐를 따지고 있습니다. KF-21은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는 아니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인 설계와 최신 센서 융합, 네트워크 전투 능력을 갖췄습니다. 특히 중장거리 공대공 무장을 중심으로 공중우세 임무에 최적화된 구조라는 평가를 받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현지 정비와 산업협력입니다. KF-21은 생산 정비 기술 이전에 비교적 유연해 폴란드 방산 산업 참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F-15EX가 압도적 화력을 가진 힘의 전투기라면 KF-21은 효율과 확장성을 중시한 전투기입니다. F-35와도 경쟁보다는 역할 분담입니다. F-35는 고위험 침투, KF-21은 제공권 유지와 대량 출격, 고가 전투기만으로는 장기적인 전력 유지가 어렵기 때문입니다. 결국 폴란드가 보는 핵심은 하나입니다. 비싸지만 강한 전투기보다 오래 버티는 전력. 그래서 지금 KF-21이 진지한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